저 유튜브 하잖아요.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뭐라 할 사람 없어.
죄송합니다. 입이 하나밖에 없어서 먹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진행을 잘하시는데? 다시 다시 다시.
아, 저는 원래 진행을 잘합니다.
<laughs> 누구를 닮아서 진행을 잘하시나요?
김나희.
저를 닮...
약 올리는 이쪽은 제이 오빠의 엄마입니다. <laughs> 그리고 뒤에 오시는 분은 배우이십니다.
인사 다 하시고 찍지 말래.
여기는 커피는 비싸지만 맛은 괜찮군요.
아, 이- 일로? 그러면 이 물이 어디로 가?
아예 덮일 때 반대로 떨어지는.
아, 아이디어맨이네.
느리게 가는 편지. 한번 도전? 멋있는 글이 적혀 있어요. 한번 이거 써보겠습니다. 짠! 편지를 다 썼어요. 그때 저에게 열심히 적어봤습니다. 윗뚜껑을 열고 엽서를 껴주세요. 어? 어, 삼 개월. 삼 개월 후 말고 일 년으로 할걸. 여기 거주하시나 봐요.
아이고, 거주가 옛날에 거주했지 지금 귀신이야.
어, 어디 가세요?
앉을 게 필요해가지고 뭐라도 앉을 거 찾으러 가고 있어요.
어, 네. 아, 진짜요? <laughs> 함께 출연하시겠어요?
아, 이게 아무 데나 출연 안 하는 사람인데.
자, 이거 같이 이거 뜯으면 같이 반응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무슨 시들어. 반응, 반응.
아, 무서워! 아, 나도 포켓몬빵 먹고 싶다.
뭔지 모르겠다. 아구몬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아구몬이네. 아구몬. 이게 아구몬인가 봐.
아, 얘가 진화된 게 이건가 보다.
음. 얘, 얘가 진화된 게 이거지.
그래요?
그러니까 이 용을 갖다가 변형시켜서 만든 게 아구몬인 거지.
아.
음. 아닌가? 아닌가?
이 더운 날 밖에서 일을 하려니까 힘드네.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laughs> 간지러웠어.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laughs> 후, 고생했다. 오, 맛있겠다. 바지락 칼국수. 근데 다 못 먹는 거 알지?
아니면 나가서 먹으면 안 돼. 위가 너무 줄어가지고. 배불러 엄마? 우리 앞으로 이제 뷔페 이런 데 금지다. 너무 배불러요. 배가 너무 불러요. 아이스크림 사러 갈 거예요. 밥을 먹었으니까 후식을 먹어야겠죠?
네.
나는 무조건 쌍쌍마요. 아, 팔이 짧아. 어, 아, 빵이야? 와우. 에이, 에이 거기 멋쟁이.
눈이 안 들어가. 역시 아이스크림은 메로나가 최고입니다.
무슨 소리? 쌍쌍마가 최고죠.
메로나가 최고예요.
쌍쌍마가 최고입니다.
메롱.
쌍쌍.
메롱.
쌍쌍. 나는 선글라스를 꼈는데 앞이 안 보여. <laughs>
이런 이런.
자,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일단 스터디 공지를 하겠습니다. 스터디 공지 완료. 이제 마무리 편집 작업을 해볼게요.